부모님 돌아가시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. 일. 임종 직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. 사망 확인. 병원에서 돌아가신 경우 의사가 사망진단서 발급. 자택에서 돌아가신 경우 일일구 경찰이사 확인 후 사망확인서 발급. 사망진단서 발급. 장례 절차 및 행정 업무의 필수 원본 여러 부. 준비 권장, 보통 오 부에서 십 부. 이. 장례 절차. 장례식장 선택. 병원 장례식장, 공설 장례식장, 전문 장례식장 중 선택. 장례 지도사 상담. 장례 절차, 장지, 화장, 매장 결정. 장례 비용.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일정 금액의 장례비 지원, 사망자 보험 가입 여부 확인. 조문 안내. 친척 지인 연락. 삼행정적 절차. 사망신고. 사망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. 주민센터, 동사무소 방문. 사망진단서 제출. 가족관계 등록부에 반영. 주민등록 말소, 건강보험 정리주민센터에서 연계 처리. 연금보험, 국민연금, 기초연금, 퇴직연금, 유족연금 신청 가능. 생명보험, 실손보험 사망진단서와 청구서류 제출. 사재산 및 법적 문제 정리. 상속재산 파악. 부동산, 예금, 주식, 채무 등 확인. 상속 포기, 한정승인 여부 결정. 빚이 많을 경우 반드시 고려. 사망일로부터 세 개월 이내 가정법원 신청. 상속세 신고. 상속재산이 기준금액 오억 원 이상을 넘으면 상속세 신고. 필요. 사망일로부터 여섯 개월 이내. 오. 그 외 정리해야 할 일. 휴대폰, 통신사 해지, 은행 계좌, 신용카드 정리, 자동차 부동산 명의 이전, 에스엔에스 이메일 등 디지털 자산 정리. 필요시 상속인 신청 가능. 정리하면 사망진단서 발급 최우선, 장례 절차 진행, 장례식장과 장매장 결정, 사망신고 주민센터 일 개월 이내, 연금보험은행 등 정리, 상속 여부 결정, 상속세 신고.